저는 치나누 오누아쿠 선수를 꼽고 싶은데요. 사실 시즌 개막을 코앞에 두고 합류한 선수가 원래 선발했던 선수보다 낫다는 게 쉽지가 않은 일인데 사실 DB에서도 행운이라고 판단할 정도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1라운드에서 flopping으로 인한 지적이 많이 돼서 좀 논란이 되고 있지만 적어도 수비에서의 영향만큼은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DB가 단숨에 DB 산성을 다시 꾸릴 수 있었던 것도 오누아쿠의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DB의 paint zone 실점률이 46.5%밖에 안 됩니다. 리그 정상급 슈터의 3점슛 성공률 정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여기에 속공에 의한 실점을 뺀다면 이 수치는 더 밑으로 내려갈 것입니다. 그만큼 DB의 골밑은 견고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시즌 초에는 강백호 자유투로 관심을 얻었던 것도 보너스 요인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. 보는 재미가 있는 선수입니다. 앞으로도 오누아쿠 선수의 활약상이 기대가 됩니다.
저는 시즌 전에 여러 번 인터뷰에서 가장 기대되는 팀으로 전자랜드를 꼽았었는데, 뭐 국내 선수들의 활약도 좋았지만 다른 한편으로 봤을 때 저는 쇼터가 굉장히 큰 에너지를 줄 거라 봤어요. 일단 전자랜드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물론 지금은 성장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동안 국내 선수들이 승부처를 넘을락말락 넘을락말락 하다가 넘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쇼터가 그 에너지를 좀 뒤에서 뒷받침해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현재 4쿼터 평균 득점이 해리스, 닉 미네라스에 이어서 3위거든요. 하지만 승부처에서 보여줬던 영향가를 본다면은 2위 미네라스 정도는 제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젊은 선수들을 잘 이끌어주고 또 코트 밖에서도 전현우 선수라든지 그런 젊은 선수들에게 조언도 많이 해주고 그러면서 전자랜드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신장 제한이 폐지됐지만 여전히 가장 위력적인 스코어러라 생각되고 있고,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현대모비스가 이 선수랑 계속 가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다른 한편으로 들고, 또 엄청난 도박이지만 어쨌든 이 선수를 선택해서 머피와 함께 가기로 결정한 유도훈 감독의 선택도 굉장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.